자, 지난번 최면한 이후에 며칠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이 본인이 어, 그 중에 누구에 해당되는지 아직 정확하게 아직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이제 이명, 이것이 뭐 원인이 뭐, 뭐 어디서부터 시작됐을지에 대한 아직까지 답을 못 얻었습니다. 자, 오늘 자, 내가 지금 잠깐 앞에 요약 내지 리뷰를 했는데, 그거 듣는 동안에 혹시 떠오르거나 생각나는 게 있었나요? 아니면 지금 느낌이 어떤지 궁금합니다.
그 춘향이하고 도령하고의 그 관계가 누가 내가 내가일까라고 하는 사이에 그냥 직감적으로 도령이 예, 도령이 내가 아닐까 하는 생각만 해요.
음, 직감적으로 좋아요. 어, 도령이 내가 아닐까. 그러면 지난번에도 도령이 내가 아닐까라는 정도가 전혀 없었던 건 아니거든.
네네네.
그러면 이제 그때에 전혀 없었지, 없었던 것은 아니었다는 그 느낌하고 지금 직감적으로 도령이 내가 아닐까라고 하는 그 느낌의 차이가 혹시 있, 있다면 비슷해요.
예, 예. 비슷합니다. 네.
같은 강도로 그냥 그, 그, 그렇지 않을까라는 추측입니다.
네네네. 네.
오케이. 그럼 이렇게 갑시다. 그대로 해주세요. 자, 사실 지난번 최면 때는 본인 자신이 최면을 처음 경험하다 보니까 어, 최면에 걸린 것이 맞는지, 또 최면 상태에서 자기가 제대로 이야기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평소에 갖고 있는 생각이나 뭐 그때그때 뭐 생각이 그렇게 들어서 한 말이지, 이게 뭐 최면에서 나오는 무슨 무의식의 정보인지에 대해서 확신이 서지 않고, 확신이 서지 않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자꾸 이렇게 분석, 논리적 생각을 하다 보니까 좀 더 깊이 있게 들어가거나 좀 제대로 따라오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최면이 끝난 후에 얘기를 나누면서, 아, 그렇구나, 본인도 좀 잘못 생각했거나 잘못 알았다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제 오늘은 두 번째 임하면서 좀 더 이제 그런 최면의 속성을 이해한 상태에서 가니까 좀 더 편안하게, 그러면서 직관에 따라 그 순간순간 느낌에 따라 어, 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음. 당신은 전생에 도령에 해당됐다면은 올라가고, 아시에 해당됐다면 내려갑니다. 이 손가락이. 본인은 가만히 있어요. 이것은 예, 무의식이 답을 주는 거예요. 도령도 아니고 아시도 아니고 그 외에 다른 누구다 할 때는 새끼손가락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기다리겠습니다. 반응을.
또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 기다리겠습니다. 자발적인 반응이 올라올 때까지 조금 기다릴 테니까 본인도 느긋하게, 느긋하게 임하면 좋겠습니다. 당장 어떤 반응이 없다고 초조하게 생각하거나 억지로 반응을 얻으려고 뭐 애쓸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너, 나른한 상태, 그 상태에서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그렇게 하는 동안에 이런저런 느낌들이 또는 직감이 올라올 수도 있어요. 그럼 그런 경우에 나한테 말해주면 됩니다. 자, 현재 아무런 반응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그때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 이미지나 그 장면도 없어요?
그 장면 연상을 하는데 뚜렷하게 나한테 느낌이 오는 게 없어요.
어, 어,
내가 그 순양일까 도령일까 하는데 그냥 박사님이 그 도령 이야기를 하면 좀 몸이 좀 전체적으로 찌질하는 느낌은 들어오는데 이게 나다라고 생각은 직감되는
어, 어, 어. 그러면 저 아시 할 때는 약하고 좋아요.
좀 약했고요. 예.
그거라도 괜찮아요. 좋아요. 그러면 도령 이야기 계속 할게요. 자, 도령, 도령. 그러니까 에, 쓰러지면서 조그마한 뭐 도레, 도랑이라 그럴까, 홈 같은 뭐에 파여 있는데 거기에 머리가 처박혔나 봐요. 그리고 이제 기운을 차려갖고 일어나거나 거기서 빠져나와야 되는데 그냥 계속 그대로 있었나 봐요. 힘도 없, 없는 데다가 삶에 대한 의욕, 의욕 자체가 아예 없어졌기 때문에 그냥 그러면서 포기한 상태로 갔나 봐요. 그러면 그 속에서 그게 물이 있었는지 모르겠고, 물이 있었다면 뭐 코로 물이 들어갔거나 입으로 물이 들어갔거나 어쨌든 숨을 쉬어야 되니까, 아니면 뭐 귀로 물이 들어갔을까, 뭐 그런 등등 어땠을까 궁금해요. 자, 지금 내가 이런 말 할 때 어떤 느낌이 오나요?
물이 없었다는 생각이.
물이 없었다는 생각이 들어. 좋아. 이제, 이제 그렇게 하면 돼요. 바로바로 내가 묻지 않아도 그렇게 말하세요.
예.
물이 없었다 그러면 마른 땅이네? 마른 땅. 그곳에서 그러면 어디를 다치진 않았을까? 예를 들어서 코를 다친다, 귀를 다친다, 이마를 다친다 이런 식으로.
특별하게 뭐 이렇게 보이지는 않아요.
음, 좋아요. 그러면 거기서 이제 하체 힘이 풀려서 넘어졌으니까 뭐 힘을 주고 일어나거나 몸을 이렇게 일으킬 만한 힘 자체가 없었을 텐데, 그래도 사람은 살려고 하면 발버둥을 치는데 그냥 삶의 의욕 자체를 포기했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그 상태를 받아들였나 봅니다. 그런가요?
예. 뭐 그냥 보찜이 살짝 보이는 것 같아요.
보찜이 살짝 보이고, 좋아요.
벗, 벗어버리는.
벗어버리고. 그러면서 삶을 포기하는 그 마음으로 가봐요.
순향이에 대한 마음을 느껴봐요. 예를 들어서 뭐 예를 들어서 보고 싶다, 그립다, 아니면 원망스럽다, 밉다, 아니면 사, 아니면 뭐 사모한다, 뭐 등등. 어떤 느낌으로 지금 내가 이런 말 할 때 해당되는 느낌이 어떤 거예요? 순향이 안 들어.
느낌이 안 들어요.
음. 그 다음에 그 하인, 매맞았던 하인도 한번 생각해 봅니다. 매맞았던 하인 할 때 또 어떤 느낌이 오는지. 슬프다, 밉다, 원망스럽다, 화가 난다. 그것도 느낌 하나?
예, 별로 느낌이 안
음, 그러면 그냥 그대로. 자, 그러면 서서히 숨이 끊어지고 숯불이 꺼지듯이 서서히 숨이 끊어지고 죽어가는 그 느낌.
음, 아무 편한 것 같아요.
편한 것 같아. 자, 손가락 반응도 안 나오고, 어, 손가락 쪽에도 아무 느낌 없나요?
예.
어, 한 번 더 묻습니다. 한 번 더 묻습니다. 자, 당신은 도령인가요? 맞으면 약간이라도 위로. 아신가요? 약, 맞으면 약간이라도 밑으로. 자, 반응 한 번 더 기다릴게요. 도령, 아시. 근데 최면은 굉장히 어떤 부분에서 굉장히 미, 미묘하고 굉장히 그 어떨 때는 굉장히 미약해요. 그 신호나 정보가. 그래서 어, 참 놓치기 쉽고, 그 다음에 순간적으로 타닥 떠오르고 지나가 버리기 때문에 놓치기, 놓치기 쉽다는 거고, 또 하나는 어, 상식적으로 우리가 자꾸 따지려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 또 놓치고 그래요. 그래서 정말로 백지 상태에서 정말 어린아이같이 순수한 마음으로 어, 떠오르는 직감이나 느낌이나 이 부분을 놓치지 않고 탁 포착하거나 말하거나 하는 것이 중요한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선비, 지, 저, 지금 딱 느낌 그냥 제 같아요.
선비, 점잖은 선비, 키 크고 점잖고.
키 크고, 예, 키 크고 점잖하고, 예.
그런데 어떤 연유로 순향이가 하인한테 마음이 갔을까? 음.
아니, 그냥 잘해줬던 것 같아요.
하인이 그냥 잘해줬고 잘해준 그거에 뭐 따뜻함을 느끼고 오빠처럼 어, 어, 어.
옆에서. 예, 예, 예. 옆에서 그냥 뭐 오빠처럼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해주니까 그게 끌렸던 것 같아요.
그럴 수 있겠다.
지금 내 생각에는.
그럴 수 있겠다. 왜냐하면 아시 같으면 뭐 아무튼 뭐.
예, 예.
자, 그런데 그,
너무, 너무나 부드럽게 잘해주는 사람이라.
그래 끌릴 수 있다 말이야. 그렇다면은 그와 별도로 이 도령하고 순향이는 또 어떤 상황이었기에 정혼을 했, 한 건지, 아니면 뭐 진짜 부부였는지, 아니면 그냥 막연하게 서로가, 아니 도령이 일방적으로 아씨를 좋아했거나 흠모했는지, 뭐,
느낌이 그냥 부모님이 맺어준 그, 그걸,
오케이. 그 부모님이 서로 맺어줬고, 이제 언젠가 신랑각시가 될 거라 생각하고 기다리고 준비했었나 본데, 그 사이에 아마 그 이제 순양이하고 하인은 나름대로 이제 마음이 서로 통하고 그랬나 보다. 무슨 육체적인 관계가 있었다 그건 아닌 것 같고.
예.
오케이. 그러니까 옛날에는 뭐 다 마음 하나 뭐 가는 그것만 해도 벌써 뭐 큰 거니까. 그래서 이제, 이제 대충 그림은 그려졌고,
이제 여자가 저를, 이제 순랑이가 나를 안 보는, 안 보니까 자꾸 지금 얼굴이 안 보이는, 안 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어. 그러니까 어쩌면 애시당초, 애시당초인지 뭔지 몰라도 순양이는 이 도령에 대한 마음 자체가 없을 수 있다.
예.
없는 상태에서 부모가 일방적으로 이제 정혼을 했으니까 이제 순양이 마음하고 관계없단 말이야. 그러나 그 상황 속에서 이제 하인이 다른 흑심이 있어서가 아니고 어쨌든 이제 주인 아시니까 또 성심껏 어, 따뜻하게 친절하게 동생처럼 뭐 그렇게 했는 그게 이제 주인한테 오해가 사고, 어, 어쩌면 또 이건지도 몰라. 어, 이제 이 순양으로는 또, 또 순수하게 하인이 잘해주니까 또, 또 잘 대해줬겠지.
예. 예.
그게 이제 어른이 보기에 저거 눈 맞았다고 볼 수 있는 소지가 있는 것 같고, 오케이.
음. 예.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그게 아닌데, 순양이로서 속상하고 오해받는 것에 대해서 또 당혹스럽고, 그러면서 아마 또 아무 죄 없는 하인이 그렇게 매를 맞고 두드려 맞는 거 보니까 속상한데 어떻게 할 수도 없는 상황이니까 좌절감을 느끼고, 뭐 그냥 다 자기, 어쩌면 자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을 수 있고, 그래서 자책하다가 뭐 그렇게 차라리 죽자 이렇게 됐을 가능성도 배제하지 못하겠는데,
나도 나 때문에 죽은 것 같아요. 사랑 두 번째보다도 아까처럼 부모가 이어준 연이고 나는 그런 책임감도 있는데
음, 음.
그 순양이가 내 때문에 죽었다라는.
아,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도령이 생각이다, 그지? 그 죄책감 있네. 그러니까 이제 뭐 내가 볼 때 서로 죄책감 있는 것 같다. 자포자기, 외로움, 그리움, 안타까움, 미안함, 미안하다. 이게 와닿나 보다. 미안하다. 감정이 올라오나 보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순양아, 미안하다. 자, 미안하다 하세요.
미안하다.
계속.
미안하다.
뭐가 미안해?